아니 율리예스, 내가 남자로서 여자한테 잘 보이고 싶으니까 나는 멸치였고 대두였고 운동을 해서 좀 멋있어지고 싶어서 운동을 한 거예요. 여자 때문에 운동한 거 아니야?
나도 뭐 처음에는 뭐 그건 있지.
그래, 이런 이유가 없을 수가 없다니까 남자들이.
그럼.
아, 너네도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어봐. 그래서 나도 동기부여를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너네도 여자친구 만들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데 사람들이 이런 얘기 이제 하는 거지. 형은 여자친구 없잖아. 율리예스 여자친구 있어요 지금?
아, 지금 없습니다.
어제는 있었는데 지금 없고. 근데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몸이 좋으면 여자를 좀 사귈 수 있고.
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름휴가 같은 데 가면은 바닷가 가면은 딱 벗고 이제 누워 있잖아. 누워 있으면 이제 쳐다봐 시선들은. 나 같은 경우는 뭐 한번 나갔다 하면은 뭐 번호 한 그래도 아니면 <laughs>
아, 뭐야, 개수작이야 이거. 진짜로?
아 진짜. 진짜.
나는 안녕하세요, 저는 힘콩입니다.
심콩입니다.
번호를 따라본 적이 없어. 왜 그러, 그지?
아 진짜 없어?
진짜 없어. 몸이 좋아진다고 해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솔직히 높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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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? 높아져? 나도 가끔 얘기해. 야, 나 여자 좀 소개시켜주면 안 돼? 나도 이런 얘기를 해. 이제는 너무 외로워. 부담스럽다는 거야. 부담. 맨날 옷 벗고 이래서 부담스러운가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닭가슴살만 먹을 것 같고 맨날 식단할 것 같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은 항상 예민해 있을 것 같다는 생각. 근데 난 아니거든. 난 라면 좋아하고 여러분들 알잖아. 이런 소문도 좀 여러분 내줬으면 좋겠고. 아, 또 이제 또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올해도 게임방 가게 생겨가지고.
아 큰일 났네 씨. 책임 나오나? 아씨.
아, 스트레스 받아.
아이.
운동해서 몸이 좋아진다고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? 나는 솔직히 아닌 것 같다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쁜 여자는 근육을 좋아해. 어? 아직 그 친구가 옆에 없어서 그런 거야. 절대 너를 낮추지 마. 이런 생각하면 할수록 근손실이야. 너 잘못된 거야.
<laughs> 오케이.
어?
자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누나가 있거나 동생이 있거나 괜찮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메일 남겨주시면 혹시라도.